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 천이백 차. 천이백 회입니다. 천이백 회. 와, 날짜 빨리 간다, 이제. 천이백 회 로또 일 차 방송, 네, 들어가겠습니다. 금모다님 일 등 하셨고요. 블루스카이님 이 등 하셨습니다. 자, 기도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나미님 어서 오시고요. 자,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린라이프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 거룩하시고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변하는 것이 아닌 변하지 않는 것을 붙드는 지혜를 주시옵고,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게 구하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증거되는 증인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시며, 내일부터 시작될 한 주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만 붙잡고 주님께 감사드리고 주님께 기도하며 하루하루 살아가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이 저의 삶의 전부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기를 소망하오며, 모든 말씀 이 방송과 저희들 가정과 저희들 삶의 주인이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카페는 쭉 확인을 하시고요. 카페, 음, 카페는 보시고. 에, 자, 보면. <clears throat> 네, 오로라님, 조이현님, 곰돌님, 권상조형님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들 들어오세요. 네, 꼭, 어, 반상회 하시다가 모여있다가 갑자기 방송에 몰려오시는 것 같아. 다 같이 계셨었어요? 동시에 들어오시는데 막? 이야, 같이 계셨나봐. 자, 먼저 보십니다. 어, 이번 주 오 주차입니다. 이제 오 주차 맞죠? 예, 미출 라인 값이 스물한 수가 잡혔어요. 지금 오 주차 평균 값을 보니까 십구 점 오 수야. 안 나온 수가. 예, 평균이 십구 점 오. 그러면은 반올림에서 이십 수라고 하면은 이십일 수를 여기서 빼면은 기존에 안 나온 수 여기에서 한 개 내지 두 개밖에 안 나온다는 얘기야. 자, 이거, 이거 소극적으로 보시라는 거지. 예, 여기서 많이 안 나온다는 얘기 아니야, 그러면. 그죠? 음. 지금 이미 이십일 수가 남았지만 지금 평균 값이 이십 수 막 이러니까 제일 낮은 값이 열여덟 개.
제일 높은 값이 스물한 개란 말이에요. 중간 값으로 한 이십 개 정도 잡으면 여기서 한 개 내지 두 개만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네, 많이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노란색 수를 보시면 <clears throat> 열한 수짜리를 보시고 여기서 한두 개, 원래 각각 한두 개, 한두 개씩 보시는 건데, 자, 콜번호를 보시면 십사 번, 예, 콜번호 십사 번 여섯 개, 그 다음에 삼십오 번 다섯 개, 이십일 번 여섯 개죠. 음, 콜번호. 자, 요렇게 돼 있다. 그래서 콜번호가 어, 육 회전을 한 십사 번과 이십일 번, 삼십오 번이 각각 오 회전, 육 회전을 했기 때문에 이건 매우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요거 일단 잘 지켜보셔야 돼요. 예, 그래서 이 중에서 한두 개가 콜번호가 나올 것 같은데, 어, 이게 여덟 수밖에 없다는 게 조금 중요하죠. 어, 그리고 구 주 건너뛰음이 없어. 어, 구 주 건너뛰음이 이번 주에 팔 주짜리만 세 개 붙었거든요. 그래서 콜번호에서 많이 나올 것 같진 않다. 나와, 나와도 한 개 정도만 나올 것 같다. 콜번호에서. 그러니까 많이 고르시면 안 될 것 같아. 모래별님 콜번호가 아홉 수라고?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자, 모래별님 그걸 또 셌어. 아, 참. 하여튼 잘 잡아내. 어? 아주 내가 뭘 잘못했나 아주 그냥 꼬투리 잡으려고 아주 그냥 말이야. 그냥 아주 그냥. 맞지? 하여튼 잘 잡아내. 하여튼 대단해. 대, 대단해. 센 거가 아니라 그러면 세지 않았으면 어떻게 한 거야? 하여튼 대단해. 아, 모래별님 인사 안 해서? 아, 또, 또 인사 안 했어? 모래별, 모래별. 아니, 왜, 왜, 왜 모래별님은 내가 꼭 여기 집중할 때 들어와? 자기가 꼭 여기 집중할 때 들어와 놓고 제가 인사 안 했대. 하여튼, 까탈스러워, 까탈스러워. 하여튼. 에이, 참. 몰라. 아무튼. 아홉 개 그러면. 아홉 개에서 한두 개 그러면. 자, 됐어요. 그러면. 자, 요렇게. 됐죠? 아홉 개. 그 다음에 이게 몇 개인지는 중요한 게 아니잖아. 이 내용이 중요하지. 그 다음에 합번호가 어, 지금 이십 회전 이상한 게 삼십팔 번이에요. 그 다음에 계단 타기인데 계단 타기에서 최다수 값이 십오 번하고 삼십 번 이 계단 타기. 그 다음에 이십사 번이 예, 보시는 것처럼 서른두 번 탔어요. 계단을. 근데 이거를 메인 장표로 보셔야 하는데 메인 장표 계단 타기를 보시면 자, 이렇습니다. 메인 장표. 자, 이렇죠. 삼 계단 타기가 이십사 번이 걸렸어. 삼 계단 타기. 좌 삼 계단. 몇 번? 일곱 번이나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십사 번이 좌 삼 계단으로 일곱 번이나 나왔다는 거야. 엄청 많이 나온 거야, 이거. 겁나게 많이 나온 거야. 네, 그죠? 네, 그래서 이거 보시고. 야, 이거 뭐야? 이거 가, 갑자기 내 핸드폰에서 야, 무슨 야한 이상, 이상한 비디오가 떠, 광고로. 아, 유튜브 이거 대책이 없어. 그냥 성인이라고, 성인이라고 막 뜨네, 이거. 야, 이거 씨. 뭐야, 이거 갑자기 생방 중에. 여러분들도 광고 막 이상한 거 떠요? 아, 나 이거 짜증난다, 유튜브. 아이씨. <clears throat> 나 이런 거 안 보거든. 안 보는 건 보곤 막 뜨더니, 이거. 자, 그 다음에 수직 삼 계단. 예, 이거는 수직 사 계단이지, 이번 주 사 주 연속 나오는 거. 그죠? 그래서 이거는 안 나와. 한 번도 없어요. 예, 그 다음에 또 삼 계단이 있어. 좌 삼 계단이. 그게 뭐다? 예, 삼십일 번. 좌 삼 계단 삼십일 번. 그게 두 번 나왔어요. 두 번. 좌 삼 계단 삼십일 번 두 번. 예, 요거 그 다음에 우삼 계단 있어. 우삼 계단. 삼십이 번이에요. 우삼 계단 삼십이 번이 세 번. 요 밑에가 계단 타기 삼 계단이에요. 제일 많이 탄 건 이십사 번이 일곱 계단 탄 거예요. <clears throat> 야, 니씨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그래서 일단 삼 계단은 좀 집중해서 보실 필요성이 있다. 삼 계단. 예, 삼 계단 나올 때 됐으니까. 그렇게 일단 판단하시고. 좌우 삼 계단. 예, 요거 좀 잘 보셔야 합니다. 자, 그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요거는 쭉 내려가서 오 주차 이십사 번 파랑색이라고? 이십사 번이 나왔나? 오 주차? 이십사 번 파랑색? 그럼 얘 지워지, 아, 이십사 번 출연했지? 예. 언제 출연했지? 아, 이, 이때 출연했구나, 요거. 음. 그치. 그러면은 여기서 노란색 이십사 번 없어져요. 예, 어제 출연했어? 알았어, 알았어. 아주 둘이 그냥 협공을 해라, 협공을 해. 아주 그냥. 아, 왜 그래. 나 좀 그만 괴롭혀. 나 아직 속이 좋지가 않아. 아, 진짜. 알았어, 알았어. 수정, 수정해. 자, 이렇게 하면 열 개. 자, 이렇게 해서 수정 끝. 됐죠? 저번 주 연번이, 야, 오로라 누님이 내가 그 토요일 날 자동 하나 올렸잖아, 방송으로.
자동에서 삼 연번 나왔다고 그래서 제가 그 연번 첫수 이십육으로 시작하는 거 보고 연번이 없는데 그랬잖아요. 야, 그 말이 무섭게 아주 그냥 연번이 삼 연번, 이 연번이 세트로 나왔어, 세트로. 와. 그러니까 이 방송을 누가 보고 있나 봐, 그냥. 아, 보고 있다가, 아, 요것들 봐라, 연번 없다는데, 야, 연번 왕창 실어봐, 막. 뭐 이러는 거야? 와, 웃기대. 누가 방송 보고 있는 거야? 야, 참내나. 어처구니가 없더라고. 와. 그러니까 메롱 하고 있는 거야. 참. 살다 살다 진짜. <clears throat> 에이, 웃을 일이 아니야 지금 이거 진짜. 이거 조작하는 거야 뭐야. 자, 삼십이 번, 아, 이십삼 번, 사십이 번. 예, 요거 제로값이잖아요. 이거 나오면 안 돼 이제. 나와도 한 수 정도만 나오던가 그런데 이거 다 지워지는 케이스는 없으니까 너무 여기에, 예, 몰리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다 몰리면 안 돼. 여기서 한 수 정도만 나올 거예요. 십구 번, 구 번, 이십 번, 이십삼 번, 이십칠 번, 삼십오 번 중에서. 예, 그러니까 여기 있는 숫자들은 거의 좀 약하게 보시라는 뜻이에요. 여기, 여기. 예, 이제 오 주차가 끝이잖아요. 그죠? 자, 그 대신 십일월 오 주차에 남는 애들 있잖아요. 삼십일 번 나왔죠. 예, 그 다음에 삼팔삼구도 나왔지. 예, 그 다음에 사십일도 나왔지. 여기 지금 지워, 지워나가게 해야지. 이십일 번도 나왔고, 전주에 다. 이거 지워나가게 했을 때 남은 수들 있잖아요. 이십사 나왔고. 요거 가지고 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것도 왜 빨간색을 안 칠해줘? 막 이럴까봐 동그라미로 해놓을게요. 빨간색으로 하면 언제 나오는지 모르지만 동그라미로 칠해놓으면, 예, 일, 이 주 전에 나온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니까. 이해되시죠? 그래야지, 아, 여기서 많이 나오네. 이게 보시고 어떻게 좀, 좀 보시겠지. 물론 다 나오진 않을 것 같아. 다 나오진 않을 것 같은데 하여튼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고 이십사 번. <clears throat> 자, 그럼 십일 번, 십팔 번, 이십삼 번, 사이사사야. 예, 남은 수들이 여기서 한두 수는 나와야겠죠. 예, 나와, 나올 가능성이 높지. 예, 그 다음에 이십이 번하고 삼십팔 번. 예, 소극적 번은 이게 두 개 중에는 무조건 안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둘 중에 하나 나온 경우가 꽤 돼. 어, 이게 또, 또 웃기더라고. 완전히 적을 때는 둘 중에 하나가 또 나오더라고 또. 그러니까 이거 무시하면 안 돼요. 이십이, 삼십팔은 둘 중에 하나 보셔도 괜찮다. 자, 그렇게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어, 여기서 제로값은 없는데 전주 제로값 안 끌고 왔네. 구 번, 십 번이 전주 제로값이잖아요. 이거 나중에 갖다 붙여드릴게요. 구 번, 십 번. 지금, 지금 붙일까? 에, 가만, 지금 해놨나? 있는지 한번 보고요. 있으면 갖다 다운받자. 아, 자료를 지금 만들어야 되는데 너무 오랫동안 안 만들었어. 어, 지금 만들 게 너무 많아. 이거 방송 끝나고 예, 누가 지금 심각한 법률 상담을 의뢰해가지고 제 아는 변호사랑 연결시켜주면서 전화 통화를 세 시간인가 했어. 변호사랑. 어, 이거 나는 옆에 뭔지야. 나 옆에 서가지고. 아이씨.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이제 막 방송 열고 좀 이따 또 온대. 여덟 시에. 아, 나 참. 그래서 지금 뭐 그래도 좀 너무 심각한 일이라서 뭐 도와줘야지 어떡하겠어. 그죠? 이창호님, 미리네님 어서 오세요. 오로라누님 어서 오세요. 오로라누님 인사 안 했다고 또 뭐라고 안 하잖아. 오로라누님 얼마나 점잖아. 이쁘잖아. 모래별님처럼 이렇게 막 너 인사 안 했지 그러고 자꾸 꼬투리 안 잡잖아. 오로라 누님 봐봐. 가만히 계시잖아. 어? 그리고 어떻게 수틀리면 바로 껌 뱉어버리잖아 그냥. 그지? 자, 이렇게. 예, 흥치뽕. 어. <laughs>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거 십팔 번하고 사십사 번 남은 거 아시죠? 두 개. 이거 두 개 동시에 나올 때 있어. 이거 이제 지워나가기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십팔 번, 사십사 번 보셔야 돼. 우리 엄마 생일이야, 사십사 번. 음, 사십사 년생. 사십사 번, 십팔 번. 요거 중요합니다. 예, 요거, 요거는 꼼꼼히 보시고. 자, 이렇게 넘어가고. 사수자리 이제 지워나가기 하죠. 사수자리. 요거, 요거 잘 보세요. 사수자리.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나올 때가 됐죠. 이 번, 십오 번, 사십삼 번. 한 수 정도 가능성이 있다. 오 주차의 공통수예요. 오 주차. 그 다음에 얘들은 예, 예, 안 지워진 애들 잘 보시고. 십삼 번하고 이십오 번 중에서 이십오 번은 출연했죠. 어제. 예, 저번 주에 나왔기 때문에 얘는 빼자. 그럼 십삼 번 하나 남았어. 다 지워지기는 매우 희박하다. 그 다음에 이제 손 없는 날은 십이월 달 거 따로 여기다 만들어서 올려놓을게요. 이번 주 중으로. 예, 그렇게 일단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이제 회차만 장표. 회차만은 중요하죠. 예, 저번 주에 안 지워진 애들 삼 번, 이십 번. 얘는 이번 주 가져가야 돼. 회차만. <clears throat> 삼 번, 이십 번. 이거 놔뒀어요. 그래서 옆으로. 그리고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예. 회차만은 특별한 건 없다. 이번 주. 그 다음에 이거 지워나가기. 예, 안 지워진 애들 이십육, 삼십오, 얘들 이십이, 이십구, 삼십칠. 특히 이거 중요합니다. 영, 이, 사, 육. 전주에 나온 당번의 끝수 추적이에요. 십육 번에 육 번, 이십사 번, 사 번, 삼십 번에 영 번, 삼십이 번에 이 번 해가지고 영, 이, 사, 육. 끝수, 짝수 끝수예요. 요건 홀수 끝수고. 홀수 끝수 중에서 제일 많이 나온 애가 삼십사 번, 이십일 번이에요. 아홉 개, 열 개. 이십육 번하고.
자, 이렇게 판단을 하시기 바라겠고요. <clears throat> 됐죠, 요거는 여기까지. 그 다음에 첫 수가 십육으로 시작했잖아. 일, 일구가, 일구가 첫수 십육 시작했을 때 얘, 얘들 제로값. 예, 이 중에서 한두 개. 전주에 안 나온 애들, 예, 요건 나왔죠. 그러면 얘들 중에서 한두 개. 이것도 중요해요. 이거 삼십육 번, 사십일 번. 끝수가 육구 라인에 삼십이로 끝났을 때야. 육구가 이십일 년 동안, 어, 끝수 육구에 삼십이로 끝났을 때 다 했을 때 하나도 안 나온 애가 얘들 세 개예요. 요거 되게 중요한 거야. 삼육, 사일, 사이. 예. 여기서 제로값 잘 보세요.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오 주차만 다 모아놓은 애가 얘들이거든요. 오 주차. 이상한 거 여기 딱 안 보여요. 보이죠? 오 번 봐, 오 번. 오 주차 때 오 번이 딱 한 번만 나왔는데 이때 또 공팔 년도에 세 번이나 나왔어. 한 달 중에 세 번 나왔다는 건 무슨 뜻이야? 예, 사 주 중에서 거의 구십 퍼센트 나왔다니까. 육 번도 웃겨. 이천이십사 년 오 주차 때 세 번 나왔어. 이렇게 세 번씩 망-, 왕창 나온 애들 있죠. 얘들은 좀 수상한 애들이야. 삼십이 번 또 나왔잖아, 이번 주에. 그죠? 자, 그러면 장기간 오 주차 동안 안 나왔던 애들 중에서 수상한 애가 오 번이다. 오 번. 얘가 올해 또 안 나오면 오 년 동안 안 나온 거야. 오, 오, 오네, 그냥. 오 년 동안 오 분, 오 번이 안 나온 거야. 예, 야, 이것도 희한하다. 그죠? 근데 반대로 그러면 십구 번 봐봐, 십구 번. 백 퍼센트 출연해서 백 퍼센트. 그럼 십구 번 백 퍼센트짜리 꼭 굳이 가져가야 될까, 우리? 이 고민은 여러분들이 하세요. 고민. 고민은 내가 안 해. 나는 분석하지 고민은 안 해. 그제? 고민은 여러분이 하는 거야. 왜? 내 돈, 내 돈, 어, 내 돈. 내 돈으로 사는 거니까. 이십삼 번도 봐봐. 오 년 동안 오 주차 있는다. 오 년 동안 십구 년도에만 두 번 나왔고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 요런 애들은 좀 수상한 거야. 그죠? 요거 잘 보셔야 돼. 요장표. 예, 이번 주가 오 주차 이제 끝으로 갔으니까 이제 내 다음 달, 다음 주부터가 십이월 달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 되게 중요하다. 이 장표. 요거 잘 보셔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지워나가기 안 한 것들, 예, 요것들도 잘 보세요. 예, 요거 다 지워진 애들이지. 이십오 번 지워졌고. 예, 그래서 이제 나머지 안 지워지네. 특히 얘, 얘가 하나도 안 지워졌어, 여기. 이 번, 십삼 번. 아까 십삼 번은 근데 아니잖아. 얘도 아니잖아. 그럼 얘 하나 남았어. 이십칠 번. 이십칠 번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에 이나란이에서 지금 많이 쌓이고 있어요. 이나란이 이렇게 쌓일 때는 나중에 와장창 나옵니다. 이나란이 쌓일 때 와장창 나와요.
예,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이나란히. 자, 이렇게 보시고 총합값이에요. 총합값. 음, 총합값 중에서 보너스를 포함했을 때 전주 보너스가 뭐야? 칠 번이잖아. 칠 번. 칠 번을 포함하니까 백육십오 합이 나오고 칠 번을 빼니까 백오십팔 합이 나와. 그랬을 때 일 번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네. 일 번 많이 나온 거야 이거. 그죠? 어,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온 애들은 제가 전주 건데 지워 놓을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얘 또 왜 이장표가 나와? 어, 네, 됐다. 자, 여기에서 지원, 지워드릴 테니까 안 지워진 숫자를 보시고 고르시는 방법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전주에 십육 번 하나 나왔잖아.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삼십 번 이렇게. 그럼 나머지 번호 가지고 왜 이래? 나머지 번호 가지고 판단하시는데 가급적이면 안 고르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또, <clears throat> 또 하나는 중요한 게 십이 번하고 삼십구 번이 공통수예요. 아래 위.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주시를 해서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다. 자, 그 다음에 예, 삼나란히. 아, 이번에 삼나란히 한 수 잡혔어요. 삼십구 번이야 그게. 삼십구 번 안 좋은 거지. 하나짜리는 잘 안 나오는데 무조건 안 나오진 않는다 그랬죠. 그래도. 자, 그러면 짝퉁하고 진퉁 삼나란히 이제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 예. 김기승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자, 짝퉁하고 진퉁을 고르십시오. 짝퉁과 진퉁을 고르십시오. 김기승님 오래간만에 생방 들어오셨다고요? 어, 근데 왜 아이디를 모르겠지? 김기승? 김기승 아이디를 모르겠는데. 뭐 어떤 이름으로 쓰셨죠? 그동안? 모르겠는데. 아무튼 오래간만에 오셨다니까 반갑습니다. 자, 빨리 짝퉁, 진퉁, 삼나란히 잡았, 잡으세요. 잡으세요. 예. 열심히 보시는데 없나 봐. 조용하신 거 보니까. 찾고는 계신겨? 찾지도 않으시는 거 아니야 혹시? <clears throat> 이십일 번 오른쪽 찾으셨어. 이십, 오, 여기 있다. 짝퉁. 크, 누구야 누구? 그린라이프님. 역시.
오랜만이라고? 이거, 이거 누구세요? 아, 누군지 아이디를 알려주셔야지. 서빈, 김서빈님? 맞아요? 김서빈님? 통과? 이랑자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없죠, 이제? 아래값도 없죠? 아래 위 다 짝퉁 없어요. 그럼 넘어갑니다. 맞아요? 예, 자, 그러면 빼기 중복수. 길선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빼기 중복수 어디 있어? 빼기 차수구나. 중복수가 아니라 빼기 차수. 자, 이번 주 빼기 차수는 요거, 요겁니다. 차차수가 삼십이 번. 예, 그 다음에 차수가 이십구, 삼십삼, 다수가 삼십이에요. 다수값 또 나올 때 됐는데, 다수값, 야, 삼십 번 또 나오면은 삼 주 연속 나오는 건가? 사 주 연속? 사 주 연속 나올래나? 삼십 번. 삼십 번이 다수예요. 예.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일, 이, 칠 번. 제로값 세 개 중에서는 잘 안 나온다. 그동안 제로값 세 개 중에서 나온 적은 없었다. 그래서 일단 제로값 일, 이, 칠 번은 약한 수. 얘들은 약한 수로 잡으셔야 돼요. 음, 그리고 빼기 차수, 차차수 아래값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번 주 수직 삼수 있잖아요. 수직 삼수 제로값이 하나 잡혔어요. 하나. 그 다음에 최다수 값이 삼십오 번이에요. 삼십오 번. 요거, 요거 잘 보세요. 삼십오 번. 전주 최다수 값이 사십 번이고, 어, 요건 잘 보셔야 돼. 그리고 이렇게 요거 잘 보세요. 나중에 이거 정리해서 또 나래비 세워 드릴게요. 요거. 예, 그리고 코드 정렬했을 때 제로값이 십삼 번. 십삼 번 하나 나왔는데 제로 하나일 때 나온 적이 요때 딱 두 번 있어. 그것도 보너스 포함해서 두 번이에요. 예, 그 총 열두 번이 있었더라고. 제로값 하나일 때가 열두 번인데 그 중에서 예, 두 번이다. 그리고 제로값일 때 요것도 제가 여기, 여기서 넣어가지고 요, 요 제로 또 구해드릴게요. 요거. 예, 아이고 지금 구하는 게 낫겠다. 일일구사 일일구사 회차 넣으면 돼요. 일일구사.
일, 구, 사. 자, 이렇게 했을 때 두 가지 방법으로 봐야 되죠. <clears throat> 첫 번째, 보너스가 메인 번호로 나온 사례 삼 번 지워졌죠. 이렇게. 그 다음에 삼십칠 번 지워졌죠. 예, 딱 요게, 요게 중요하거든. 그래서 요거 잘 지워진다고. 자, 두 개 지워진 게 어디야? 여기서 많이 지워진 거예요. 자, 그럼 칠 번, 이십이 번, 삼십오 번, 이 번. 예, 요 중에서 한두 개가 가능성을 열어준다 이 뜻이에요. 칠 번이 보너스가 메인 번호로 나온 케이스도 봐야 되겠다. 그러면. 예, 칠 번 보너스가 메인 번호로 나온 케이스를 보시면 총 몇 번 있어? 어휴, 맞네. 여섯 번이나 있네. <clears throat> 칠 번 보너스가 메인 번호로도 나오겠는데 칠 번 여섯 번이나 있어요. 그 다음에 제로값 구해야죠. 제로값. 예, 메인 번호로만 나온 거 보너스 빼고 제로값. 이게 보시, 보시면 아, 이 묶음 자료 저거 언제 다 만들어? 아, 큰일이네. 자, 이렇게 했을 때 요거 제로값이에요. 요, 요거 잘 보세요. 제로값들. 예, 과거에 이게 최근에 나왔던 애들은 빨간색이거든. 예, 여기 이렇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 여기서 또 나왔던 애들은 이 번, 삼 번, 십삼 번 얘들은 이제 지워 나가게 하는 거지. 하여튼 그래서 요 안에서 들어와 있던 애들이 예, 요, 요거 애들의 요거 제로값 애들, 요 제로값에서 한두 개가 매주 나오긴 나와요. 십삼 번은 약한 수가 됐다고 말씀드렸고, 예, 그래서 요렇게 판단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고 특별한 건 없어요. <clears throat> 이제 내일은 이제 영등포 쪽 라인으로 잡아가지고 쭉 한번 돌아봐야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자, 그러고 어제 오늘 우리 귀하신 후원 형제자매님들 어제 오늘 인사를 드리면, 어, 오늘은 우리 산성님, 안성민님, 일항자님, 강미라누님, 어제는 북극성님 이렇게 귀하신 후원 감사드립니다. 네, 모두 대박들 나시고 오늘 요즘 뭐 효니님 안 들어오셔 요즘? 네, 또 바쁘셔? 계속? 자, 모두 다 대박들 나시고 <clears throat> 내일 또 열심히 만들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웨르떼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즐겁고 행복하고 편안한 밤 되시고 오늘 또 귀하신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들어오신 생방송 참여하신 많은 형제 자매님들도 예, 복 많이 받으시고 감사드립니다. 내일